정부와 민간이 만든 인공지능 주치의가 다양한 분야에서 활약하고 있습니다. 의료 영상 데이터를 단 몇 초 만에 분석해 골절 진단을 돕기도 하고 감염병 확산에 대응해 비말 전파 경로를 예측하기도 합니다. 까다로운 의료비 지원 절차도 간소화했습니다. 인공지능 주치의는 어떻게 탄생하게 됐을까요? 의료 에이아이 융합기술의 현재와 미래를 볼 수 있는 인공지능 융합 확산 사업 성과보고회가 메타버스 허브에서 열렸습니다. 의료 현장에 도입된 다양한 인공지능 기술이 연극을 통해 펼쳐졌습니다. 과학기술통신부와 정보통신산업진흥원이 주최한 이 행사에서는 이천이십 년부터 진행된 인공지능 융합 프로젝트의 성과가 공유됐습니다.
과기정통부는 앞으로 어, 사회 전반에 에이아이를 계속 확산시키고 국민 누구나 어, 인공지능의 혜택을 누릴 수 있도록 에이아이 일상화 전략을 적극 추진해 나가겠습니다.
글로벌 진출도 이뤄냈습니다. 우즈베키스탄과 그리고 필리핀 군 병원에 공급됐습니다. 현재 군 부대에서도 인공지능 기술을 적극적으로 도입하고 있습니다.
선정된 솔루션을 어, 정군에 서비스할 계획이고 의료 에이아이 서비스를 좀 더 저희들은 계속 지속적으로 확대를 해 나갈 예정입니다.
빠른 진단을 돕는 이 시스템은 의료비 심사 지원에도 활용됐습니다. 감염병 위험으로부터 국민을 보호할 수 있는 인공지능 기술도 개발됐습니다. 디지털 헬스케어 산업 발전에 공을 포상하는 시상식도 열렸습니다.